법과 원칙, 총회 결의 무시하고 코로나십구로 정부와 예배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해 대내외적으로 지탄받고 규탄받고 있는 소강석 목사와 한기총 정관 선거관리규정 제이 조 일 항에 의거 성직자가 아님에도 대표회장을 받은 김현성 직무대행의 잘못된 행각에 경악 분노하며 한기총 정상화를 위해 대한민국 헌법 안에서 불법 임시 대표회장 김현성 파송 취소 및 사퇴를 아래와 같이 간곡히 호소합니다. 아래 일. 본인 김학영은 지난 칠월 십오일경 유튜브 방송을 통해 한국기독교총연합회 임시대표회장 김현성 변호사와 소강석 목사의, 에, 소강석 목사의 커넥션 의혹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경 불법과 야합 타협하지 말고 정로의 길을 가라고 방송한 사실이 있는 바, 그 까닭인지는 몰라도 김현성 변호사는 지난 칠월 십구일 월요일 오전에 사무총장 김종환 목사, 소강석 목사 최측근 이의현 비서실장 및 사무국장 여운형 사무국장과 회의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. 두 번째, 돈봉투 사건의 전말은 김학영 목사는 한기총 사무실에서 여운형 목사를 마-, 만났고, 이에 여운형 국장은 한기총 정상화와 한국교회 통합에 힘써 달라며 소강석 목사를 만나게 해줄까요? 라는 제안에 거절하자 여운형 국장은 회의하다가 비서실장 이현 목사가 김학영 목사를 만나야 될 텐데 길이 없냐고 하자 여운형 국장이 김학영 목사하고는 호용호재 사이니 만나서 얘기하겠다 하여 만남이 이루어졌고, 당시 여운형 국장이 이은현, 이의현 목사 비서실장 이의현 목사 만나자는 제안에 김학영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 어제죠. 에, 어제까지 이 주간 기도 시간을 달라고 한 후에 김학영이 가족과 함께 휴가 간다고 하자 여운형 국장이 휴가비 명목으로 둘러맨 가방에, 가방이 이거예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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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, 이거. 둘러맨 가방에 돈 봉투를 여기다가 강제로 집어넣고, 어, 지퍼를 닫고, 어, 어서 가라고 한 것이, 김학영은 그 길로 곧바로 나와서 집에 가는 길에 평창동 우체국에 가서 반송한 아, 사건입니다. 세 번째, 이에 김현성은 임시총회를 개최해서, 어, 대표회장 선출만이 이, 직무인 바, 직무대행으로서의 직무인 바 위 일 번과 이 번에 의거 한기총 정관 위배자 김현성은 이유 불문 돈봉투 사건의 책임을 지고 즉시 사퇴하기 바란다. 불법비리 제보 공일공 삼구이칠 영육팔팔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한국공익실천협의회 대표 김화경목사. 아, 이상입니다. 자, 혹시 에, 저 기자분들 중에서 질문사항이 있으면요, 어, 뭐 돈봉투 사건이라든가 이런 게 질문에 어, 내 말을 어떻게 믿냐라든가 뭐, 예, 어, 질문할 사항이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.
어, 돈이 누구한테서 나왔던 거야?
아, 금액은 뭐 그냥 뭐 <laughs> 예, 백만 원이에요. 백만 원쯤 되는 것 같아요.
그 백만 원 나한테 왜
누구한테서 나온 거야, 그게?
예? 그리고 제가 이거를 오늘 이거를 이렇게 하게 된 동기는 에, 난 누구 편도 아니에요. 그런데 여기 뭐 목사님하고 개인적으로 친분이고 다 그렇지만 누구 편도 아니에요. 그런데 이 김, 이 돈봉투 사건이 불거지자, 아니 그 다음날 말이에요, 아침에.
나를 줘야지.
그러고 나서 이제 평창군 우체국에 가서 주고서 아침에 왔어요. 그랬더니 띵동 애들이 에, 이게 뭐야, 그 저 귀하, 귀하가 반송한 거 잘 전달됐다고 와. 그러더니 어떤 사람이 전화 오더니 또 목사님 어제 한기총 가셨어요? 응. 돈 받았어요? 네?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또 잘 이렇게 돼가지고 야, 이거 내가 잘 반송한 뭐 당연히 한 거지만은 만약에 내가 그걸 받았다면은 정말 이 몇몇 썩은 잘못된 사람들이 지금 우리 합동총회도 그렇고 한기총을 좌지우지하고 어, 개인 영달의 놀이터로 삼고 있거든요. 아, 그들한테 내가 당할 뻔했구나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데 그러고 나서 어, 저희 그, 그 도는 사는 동네 예능교회에 이렇게 그 저기 그 사무총장 김정환 목사가 오게 됐죠. 전화 걸어서 만나자고 해서 오게 됐어요. 오라 그래서 이렇게 만났는데 거기서 이제 사정을 하는 거야. 그 여운형 국장을 아, 징계하겠다 강하게 뭐 이런 얘기를 들어서 여운형 국장하고는 뭐 내가 친분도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여운형 국장도 목사예요. 그리고 목사이기 전에 그 사람은 한 가정의 가장이야. 근데 그 사람이 징계받으면 되겠어요? 그래서 내가 실갱이를 하다가 여운형 국장 실갱이 하다가 뭐 이러고 저러고 얘기하다 보니까 어, 김정환 목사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운형 국장한테 연락해서 여운형 국장이 이 종이 종이 이거 에이포 용지를 갖고 봉투 갖고 나타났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확인서를 써달라는 거야. 그래서 사실 확인서를 그대로 저 뭐 이렇게 뭐 어? 서너 배지간에서 만나가지고 아무 일도 없듯이 그냥 개인적으로 준 거 내가 돌려줬다 하고 사건을 마무리했고, 거기에다가 알다시피 내가 그런 걸 쓰면서 마지막 칠 번에는 이 돈봉투 사건을 가지고 순수 그 후배가 선배를 섬기는 그러한 그 사건을 가지고 몇몇 잘못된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이것을 악용한다면 내가 그 민형사 사법 처리한다 가지고 내가 이제 써줬다고. 그래서 내가 이제 여운형 국장 생각 나갔어요. 이렇게 했어요. 그런데 이 항간의 그 의혹의 소문에 그, 그 서대천 목사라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 측근이라는 사람이 기사를 썼어요. 김학용 목사는 뭐, 어, 뭐, 뭐 한국교회, 아, 한기총 정상화와 한국교회 통합에 뭐, 막 상관없는 인사고 뭐 이런 식으로 또 썼고, 또 한 가지는 에, 소강석 목사의 측근에 있는 사람이 기사를 또 썼어요. 어떻게 썼냐? 에, 돈봉투 사건은 에, 여운형 국장이 김학용 목사에게 한기총을 비방하는, 에, 비방하는 것과 아, 기독교를 비방하는 방송을 하지 말아 달라고, 뭐 유튜브 활동 그런 걸 하지 말라고 그 의미로 백만 원을, 백만 원이랬다. 그 저기 그 돈봉투를 준 거예요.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. 여운형 국장은 나에게 만나서 목사님 수년 동안 목사님을 지켜봤고 목사님이 에, 저, 저, 한기총에 대한 애착과 또 한국교회를 위해서 수고한 것도 지켜봤습니다. 한국, 한기총 정상화와 아, 한국교회 이 통합에 목사님 힘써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완전히 이게, 이게 전도된 거야. 내가 이거 써주고 난 다음부터 그걸 악용한 거야. 이제는 끝났구나 하고 저를 우리 총회와 또 이 한기총회 그 몇몇 인사들이 못 잡아먹어서 김학용 목사의 생각이지만 아주 음해하고 폄훼하고 또 몇몇 기자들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쓴소리 하잖아. 어? 난 기자들 인정하거든. 어? 유튜브에도 말이야 선교 기자들 불쌍하고 많이 소라 말이야 나까지도 얘기해. 그러나 정론집필 하라 할 땐 하라. 내가 이걸 주장하는 사람인데, 그래서 내가 이, 이, 이렇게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된 동기고, 내가 옆에 이 배재구 목사님 오늘 한반도 총재님이시고 내가 그 전에 그 저 직전 회장이고 그랬고, 여기 또 이, 이 김영환 목사님은 또 한교총에 또 하니까 그 집에 한번 오시라고 내가 오시라고 그런 거예요. 예, 자 이상입니다. 뭐 또, 또 질문 있으세요? 없죠?
수고했어.
예, 이걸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